부산이 지금 이런 상황이죠.
예,
네.
부산은요, 제가 참 할 말이 많은데 부산은 <laughs> 맨날 욕먹는 곳입니다, 제가.
네.
<laughs>
왜 욕 먹어요?
아마 제 조금 시간이 없으시겠지만 <laughs> 시간이 되실 때 제 부산 영상에 댓글들을 한번 보시면은 부산 사람들이 지금 부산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되게 많이 알 거예요.
아, 안 오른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저보고 이제 미친놈이다. 부산이 지금 뭐 인구도 다 빠지고 노인과 바다인데 무슨 소리 하느냐. 이제 가치 없다라고 하는데 뭐 아무튼 그렇게 욕을 많이 해요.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은 가치롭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모든 지역이 가치로운 게 아니라 이제 수요가 몰리는 곳이 가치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부산은 이게 우리가 해운대가 중심이 돼서 막 움직일 것 같긴 한데 지금 부산은 자극이 되는 데가 오히려 수영구 쪽이 조금 더 중심이 되어 가지고 지금의 움직임들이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지표를 보니까 수영도 좋은 데예요.
왜 그러죠?
그리고 수영에 뭐가 있냐? 남천 삼익비치가 있습니다.
아,
<laughs> 남천 삼익비치가 있는데 아무튼 수영도 바닷가 라인을 포함하고 있는 데가 있고 해운대도 있는데 뭐 그 현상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움직임이 거의 극미하지만은 수영 쪽에서의 움직임들이 그래도 그나마 폭이 되게 작지만은 움직임이 있는 데가 수영이고, 그리고 해운대 쪽 같은 경우도 오히려 뭐 우동 쪽 이런 데보다는 재송동 쪽이 조금 못 미치는 동네인데 재송동에 교육 수요가 있는 센텀파크라든지 이런 쪽에서의 수요들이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있는 양상들이 보이고 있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부산에 욕먹는 이유는 부산 사람들이 이제 부산은 끝났다. 차라리 이제 뭐 수도권이나 뭐 서울을 투자하지 왜 부산을 투자하냐. 맞는 말이거든요. 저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반드시 부산에 살아야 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있죠. 있죠.
그러면은 부산에 살아야 되는데 투자에 대한 경험이 없어서 서울에나 이런 데를 투자를 할 수 없으면은 부산에 수요가 있는 데를 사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늘 얘기하는데 바닷가 라인 쪽, 뭐 해운대라든지 수영이라든지 뭐 남구의 이제 일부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은 수요가 되게 많거든요. 그런 데는 저는 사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동네 수요가 있는 동네 수요라는 게 부산의 수요가 있는 뭐 동네라든지 교육 수요가 있는 사직동 쪽, 뭐 그런 쪽도 괜찮고, 부산 진구 쪽은 양정 라인하고 시민공원 있는 주변에 촉진지구가 있거든요. 그 딱 그 주변들은 수요가 저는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데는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요게 이제 입지적인 거고, 제가 아까 시기적인 부분과 이제 개인의 성향에 맞게 뭔가 투자를 하는 게 필요하다 했잖아요. 제가 한 2주 전에 부산 출장 상담을 갔다 왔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용산에 집을 가지고 있고 수영에 삼익비치를 가지고 있었어요. 두 개를.
그래서 지금 반드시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이제 뭐 개인정보니까는 딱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둘 중에서 팔면 어떤 걸 팔아야 돼요? 용산을 팔까요? 그 다음에 수영을 남천 삼익비치를 팔까요?
용산 뭐냐에 따라 조금씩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도 용산일 것 같은데.
네, 저 용산 팔으라고 했어요. <laughs> 아, 질문을 하는 의도를 보니까 그럴 것 같죠.
네.
용산 팔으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용산은 2024년도에 빌라를 샀어요. 근데 재건축, 재개발이 지정되지도 않은데 재개발이 될 것 같은 지역을 산 거예요. 저는 반대.
언제 될지 알아.
불확실성이 크고 아무리 용산이 좋다고 하더라도 빌라라는 게 흡수력이 아파트만큼 못 가거든요. 근데 삼익비치를 왜 가져가라고 반드시 가져가고 은퇴 준비용으로 쓰라고 한 게 이거를 30평짜리를 1억 9천에 샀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제 수익이 커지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뭐 관리처분의 문제가 지금 생기긴 했지만은 그래도 그게 이제 신축이 되면은 그 가치는 훨씬 더 커지니까는 용산을 버리고 그거를 끌고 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삼익비치가 지금 예전에 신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99층으로 갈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고, 근데 지금 문제는 이게 결정이 아직 안 됐어요. 근데 하나는 그냥 예전대로 그냥 갈 것이냐 99층으로 갈까요? 아직까지 결정이 안 됐어요. 이게 이제 결정이 되면은 99층으로 간다고 하면은 속도는 조금 느려질 거예요. 왜냐하면 관리처분인가나 이런 걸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이런 걸 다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늦게 갈 거고, 만약에 그대로 간다고 하면 속도는 좀 빨라질 건데 사업성이 조금 떨어질 거고, 아무튼 결정은 안 됐지만은 결론은 최고의 입지이기 때문에 수익을 엄청 크게 볼 수 있잖아요. 기존에 갖고 있는 거에서 지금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그거는 용산보다는 그걸 가져가는 게 저는 맞다고 판단을 했거든요.
확실히 될 거고.
될 거예요. 될 거예요.
네.
거기 계신 분들은 아, 여기 되겠어라고 하는데 뭐 둔촌주공처럼 <laughs> 말만 않고 그 세대수가 많은 것도 되는데 지금 7부 요단강을 건넜거든요. 이미 좋은 입지에 그 관리처분 정도까지 간 거면요. 이미 요단강을 건넌 거예요. 이제 되돌릴 수 없어요.
요단강은 죽으러 가는 거 아니에요?
요단강을 건넜다는 게 되돌아갈 수 없다는 뜻이죠. <laughs> 죽으러 간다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거는 분명히 될 건데 일단은 부산도 이런 거죠. 만약에 용산에 그 삼익비치랑 똑같은 아파트를 수준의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그 삼익비치를 지금 들어간다 그러면 용산을 선택하라고 할 것 같고, 만약에 들어간다면. 근데 과거부터 가지고 있었다 그러면은 용산을 버리더라도 삼익비치를 유지하는 게 저는 맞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방금 입지적으로는 어디가 안 좋다지만은 전 바닷가 라인이 수요가 있다고 얘기를 했고, 전국 수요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내가 언제 샀느냐, 어떤 포지션에 따라서 이거를 가져가고 안 가져가고는 개인의 기준에 따라서 이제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부산 시장 되게 안 좋거든요.
근데 저는 이번에 돌이 조금 규모가 크면은 부산도 올해 하반기 정도는 뭔가 좋은 가격의 흐름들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부산 사요?
<laughs> 제가 제일 싫어하는 질문이에요. <laughs> 지금 여기 사요 이런데 부산 그 실수요자는 사고 그런데 투자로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래도 수도권 우선으로 하고 불가피한 경우에 차선책인 최선책이 되는 실거주자한테는 부산은 사도 되는 곳은 사야 된다. 예, 무주택자라면 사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산 괜찮아요.
아.
오히려 지금 미국 주식보다 국내 주식이 또 귀한 경우도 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 부산이 수도권보다는 좋진 않지만은 가격적인 시기적으로 입지 좋은 데는 가치적인 부분에는 사도 되죠. 예, 사도 됩니다.
음. 음.
예, 뭐 노인가바다 상관없습니다. 부산에 전국 수요가 있는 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람들이 뭐 부산 침수될 거라 얘기하는데 그 뭐 예, 예, 침수된다고 하는데 예, 그 사라지지 않을 우리가 먼저 <laughs> 사라지지 않을까요?
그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커뮤니티에. 지도에서 사라진다고. 내가 먼저 사라질 것 같은데?
<laughs> 우리가 먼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먼지가 될 것 같은데, 내가 먼저?
<laughs> 예, 그래서 뭐 부산은 뭐 여기서 좀 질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도 같은 게 부산은 제 고향이기도 하지만은 진짜 제가 부산은 많이 가고 물건이나 이런 것도 분석들도 많이 하고 부동산도 많이 다녀요. 특히 서울보다 오히려 부산에 부동산을 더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산에서는 거의 스타입니다.
<laughs> 아닙니다. 부산에 욕 빠집니다. <laughs>
<laughs>